예, 오늘은 칠월 칠일, 예, 견우와 직녀가 만나는, 예, 그날이에요. 어, 일요일이고요. 어제 하던 신축 현장, 예, 마무리하고 올 겁니다. 오늘 빨리 될 거예요. <coughs> 어제 최대한 해놨기 때문에, 예, 오늘 빨리 됩니다. 아무튼 어, 바람이 좀 불어요. 예, 오늘도 바람 좀 분다고 돼 있긴 돼 있었어요. 아무튼 어제는 와, 바람 엄청나게 불었고요. 아우, 걱정되네요 진짜. 아무튼 부지런히 가볼게요. 오늘 마무리하고, 예, 일찍 와가지고 내일부터는 또 아파트 일하러 가야 되니까. 아, 바람 많이 부네. 아, 어제 진짜 바람 때문에 와, 엄청 무서웠어요. 예, 오, 오늘도 조금 그러겠네요. 부지런히 가볼게요. 아, 오늘 저기 여기 현장이 저희 집하고 차로 거의 오 분 거리여가지고, 예, 일어나기는 일찍 일어났는데 와, 허리 아파가지고 계속 누워 있었습니다. 늦장 부리다 보니까 조금 늦었네요. 아무튼 부지런히 가볼게요. 예, 어제 가보니까 그 토요일이어가지고 차가 하나도 안 막혔고요. 오늘도 일요일이어가지고 차가 안 막혀요. 그래서 금방 갑니다. 그래서 늦장을 많이 부렸어요. 예, 어제는 그래도 조금 일찍 갔고 오늘은 어, 일 양도 작고, 예, 그러다 보니까 늦장을 많이 부렸네요. 원래 일곱 시부터 매달려서 일할 생각이었는데 <laughs> 지금 이제 줄 내리고 막 이러고 있어야 매달릴 수가 있는데 <laughs> 아, 아무튼 예, 예, 일 양에 따라서 아니면 현장 거리에 따라 가지고, 예, 이 마음가짐이 항상 그때그때 바뀌어요. 그때그때. <coughs> 오늘 일 양은 많지는 않으니까 아주 많이, 예, 늦장을 부린 거죠. 자, 부지런히 가보겠습니다. 여기서 보이는 거 저건가? 아니, 아니다. 예, 부지런히 가볼게요. 예, 진이가 일곱 시를 알려주네요. 얘는 아직 안 됐네. <laughs> 지금 매달려서 할 생각이었는데, 생각은. <laughs> 이제 바뀌었네요. 항시 마음처럼 안 되네. 옛날에는 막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막 다녔거든요. 야, 그때는 진짜 대단했던 거였네요. 어, 저것도 제가 있던 건물이고. 와, 건물 진짜 많이 생겼네, 사상에. 그러고 보니까. <laughs> 예, 이제 다 왔어요. 여기 서희 스타일스. 여기가 제가 일하는 현장. 어, 바로 길 하나 놓고 서희 제가 하는 곳. 예. 하하, 이거 집에 안 가고 뭐 하는 거야. <laughs> 저 여자들도, 예, 애들, 아, 여자 아가씨들도, 예, 내가 똑같네. 애연가네, 애연가. <laughs> 압록박스. 예, 어제 그렇게 저 이름 생각이 안 났었어요. <laughs> 차를 어디 대지? 예, 그냥 지하로 가야 되겠네요. 지하가 낫지 뭐. 여기 중장비도 많이 다니는데. 근데 일요일이어서 그런가 사람이 아무도 없네, 현장에. 나, 나밖에 없네. 아, 한 명 있다, 한 명 저기 포타. 야, 어제는 사람이 좀 있었는데. 아, 두 명 있네요, 두 명. 저기서 뭔 작업하네. 와, 오늘은 사람 아무도 없네. 저밖에 없어요. 어, 내 세상이가. 어, 오늘은 다 갖고 올라갈 거예요. 지하로 내려와서 챙겨서 또 올라가고 막 이러니까 힘들고, 다 얼마 안 남았으니까, 예, 실리콘 한 박스하고 그거 후렌치 캡 다 가지고 올라갈 겁니다. 으로. 어, 여기도 두 명 있다, 두 명. 야, 네 명 봤어요, 네 명 지금. 네까지 네 명.
요새는 현장에 뭐 임팩도 막 가지각색으로 많이 갖고 다니는지. 그래서 다 갖고 갈 거니까 차를 어디다 대야 되겠나. 좀 한적한 데 대, 한적한 데. 이쪽은 막 여기 막 톱질하고 막 그래가지고 차를 요, 요쯤 대보자. 요쯤. 여기가 최고 한적하네. 거리는 멀지만 좀 한적한 데 대. 넓은 자리 차지해야지. 오늘은 사람이 없으니까. <laughs> 네, 하네스 하고요. 아, 이 코브라, 네, 아삼락이죠. 이 보조로프를 이 짜일로 쓰면 편해 편해 하고, 실리콘하고 저 후렌지가 여기 있을 건데, 네, 저 후렌지하고 쓰레기 마대까지 네, 챙겨서 올라가 볼게요. 하네스부터 입고. 네, 다 챙긴 것 같아요. 없지? 아, 하이바 하이바 하이바를 안 갖고 갈 뻔했네요. 어, 안전공단이라고 이 다니는 사람이 많아요, 사상에. 아, 하이바를 옥상에 있는가 본데? 네, 어제 옥상에 놨는가 봐요. 일단은 그러면 네, 이렇게 들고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날씨가 엄청 흐리고요. 네, 바람이 또 부네요. 구름이 엄청 낮게 깔려 있고 엄청 빨리 움직입니다. 비가 올 수도 있겠는데 구름이 빨리 움직일 때 소나기가 오는 경향이 있어요. 저기 산마루를 거의 가렸고요. 일단 빨리 준비해 볼게요. 저도. 네, 준비 다 됐고요. 일곱 시 반이네요. 네. 자, 오늘 네 줄입니다. 네 줄. 네, 연도 네 줄. 자, 저도 시작해 볼게요. 네, 지금 보니까 저쪽 연도 자리에 후드캡을 꼽았다가 다 뗐어요. 이 후드캡은 이 변성을 썼어요. 변성. 예, 실리콘이 아니고 이 변성입니다. 변성. 저것도 변성 아니가? 변성하고 실리콘이 에, 접착은 좀 되는 듯 한데, 예, 실제로는 그 접착은 안 된다고 써 있어요. 예. 근데 접착은 접착 테스트 했을 때 어느 정도 되긴 돼요. 그냥 해야지 뭐. 저거를 뭐 다 잘라내고 할 수는 없잖아요. <coughs> 예, 이 갤러리 창 후드캡을 꼽으면서 저거, 아, 아닌데, 저 후드캡하고 이 후드캡이 또 달라요. 예, 저거랑 이거랑 또 다른 적입니다. 어, 투명이면은 이 사람 중에서 꼽았을 것 같고, 변성이면 이 후드캡에서 꼽았던 건데, 근데 원래 자리가 저게 아니고 이게 들어가는 자리인데, 이렇게 보면은 투명 실리콘인 것 같고요. 예. 아무튼 저걸 뭐 다 잘라내고 할 순 없고, 예, 그러면 시간이 안 되고요. 아, 너무 많이 튀어나와 있네, 실리콘이 벽에서. <coughs> 잘 보고 꼽아야지. 씨. 아무튼 예, 매달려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laughs> 이 데크 하시는 분들도 내하고 똑같네. 휴대폰 놓고 갔네. 저도 이제 휴대폰 놓고 <laughs> 줄 타버렸죠. 예, 바쁘게 일하다 보면 연, 연장은 빠짐없이 다 챙겼는데 휴대폰을 안 챙겨갔어요. <laughs> 고마까지 저거 만들고 가셨거든요. 에휴, 그런 거죠 뭐 다들. 아, 후드캡 뗐다, 아, 붙였다 떼가지고, 와, 실리콘도 막 두 배로 들고 일단 구멍 없이 다 막아야 되니까요. 아, 시간은 한 세 배 더 걸리네.
아, 이 좀 뗄 때 칼질을 딱 좀 해, 해, 해 놨으면, 하긴 뭐 나도 뭐 붙이면서 칼질은 안, 안 하니까 잘 보고 붙였어야지. 그래도 저거 변성은 아니어서 다행이네요. 예, 투명으로 했고요. 뭘 붙였, 아, 후드캡밖에 붙였다 뗄 게 없는데 뭐. 헤헤. 아무튼 이, 요, 요 줄에서 또 변수가 생겨버렸네. 다른 데도 후드캡 뗐다 붙인 건 아니겠죠? 다른 거는 갤러리에 나와 있으니까, 아, 그럴 리가 없어요. 갤러리에 구멍 세 개인데 두 개가 후드캡이고 하나가 연도거든요. 아, 이거는 딱 갤-, 저 후드캡만 있으니까 안 헷갈리는데 저도 헷갈려가지고 또 붙였다 뗀 거 아닌가 모르겠네요. 예, 아무튼 간에 와, 이 시간 많이 걸려요 여기. 아, 이 실리콘도 차에서 딱 맞춰서 갖고 올라왔는데 이 한 박스 더 갖고 와야 되겠네. 아헤, 항시 이 뭔가 변수가 생긴다니까 이거. 아무튼 계속 해볼게요. 예, 이번엔 이 갤러리가 문제예요. 이 다른 잘렸어요, 잘렸어. 이걸 왜 잘랐을까? 예, 그래서 안쪽에 실리콘 처리해가지고 까만 걸로 덧붙였죠. 근데 외부 쪽에 여기는 구멍이 나 있단 말이죠. 그러면 요 테두리 자른 면 쪽으로 비가 스며서 내려가서 통과해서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연도 쪽으로 실리콘을 엄청 많이 써야 돼요. 이게 딱 안 붙어요 지금. 피스도 나와 있고 이 자른 판을 붙인 그 우쪽은 한 이만 칠로 해가지고 자른 면으로 비가 못 치고 못 들어가게 막아줬는데, 아, 이게 왜, 왜 잘라서 이렇게 덧붙였을까? 이럴 이유가 없는데 희한하네. 아무튼 이게 또 변수가 또 있었어요. 이런 게 있으면 시간 많이 걸립니다. 실리콘 두 배, 세 배로 더 싸야 돼요. 이게 딱 안 붙으니까 저 지금 이 안판하고, 예, 이 후렌지하고 붙어야 일로 들어오는 물이 못 들어가니까. 아, 후드캡은 간섭이 없네. 얘는 딱 간섭이 생겨가지고, 어, 이 실리콘 한 박스 더 들어가겠는데 이거 마지막에. 어제 다 할 거라고 했으면 하도 못했네요. 하도 못했어. 아무튼 이제 한 줄 남았습니다. 저것도 제가 줄 타면서 보니까 짜, 자른, 자른 갤러리에요. 자른 판이에요. 자른 판. 아, 실리콘 또 그 일단은 지하에 차에 갖다 가야 되겠네요. 아, 이 생각지도 못했던 이런 것도 처음인데. 아무튼 내려갈게요. 예, 실리콘 많이 들어가지고, 예, 실었어요. 옥상에 지금 또 몇 개가 있으니까 그것까지 실어불면, 예, 막 줄 탈 수 있을 겁니다. 뭐 흘린 것 같은데? 아니네. 칼 넣나? 예, 그러면 옥상으로 올라가 볼게요. 거리가 많이 머네. 괜히 차를 저기 세웠나? 오늘 아무도 없는데 여기 세울걸. 어. 여긴 통로 다들 너무 아지트니까, 예, 차 대기가 좀 그래요. 다 이쪽으로 아지트를 만들어 놔가지고. 으차, 올라가 볼게요. 네, 이제 일은 다 됐습니다. 아, 열한 시 십 분. 이제 줄 걷고 정리하면, 예, 열두 시 되겠네요. 하루 반나절 걸렸네요. 하루 반나절. 하루 반 일당 받아야죠. 아, 실리콘이 많이 들었어요 이게. 아, 챙겨, 실리콘을 많이 챙겨오잖아요 일을 갈 때. 모자라면 안 되고 남으면 도로 갖고 오면 되니까. 예, 모자라면 일을 못해도 남은, 남, 남는 거는 상관이 없는 거예요. 아, 근데 마지막 박스까지, 예, 깠습니다. 오늘 네 박스 갖고 왔었나? 어제 두 박스 버리고 한 박스 오늘 벽, 저 빈 거 위에 있고, 예, 네 박스 갖고 왔는가 봐요. 네 박스면 원래 충분한데 이 개수에 비해서 많이 들어간 거예요. 많이 들어간 거. 일단 네 박스 다 들어간 게 아니고 한 세 박스 반? 예, 이 연도 후렌치에 그렇게 실리콘 많이 안 들어갑니다. 이 세대분들 샤시 주변 할 때는 실리콘 많이 써요. 엄청 많이 써요. 이렇게 신축할 때 여러분들은 잘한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보세요. 그렇지 않아요. 오히려 신축할 때 물량치기이기 때문에 더 못해요. <laughs> 지금 제가 개인분들 일하는 게 정말로 심혈을 기울여서 엄청 예, 최고의 품질로 하는 거예요. 저도 신축하면 속도 위주로 갑니다. 근데 이러진 않아요. 예, 그 신축을 할 때 시간을 많이 준단 말이죠, 사람들한테. 왜냐면은 제가 제 속도로 하면 예, 이 날릴 수가 있어요, 사람들이. 그래서 엄청 느리게 한단 말이죠. 그 시간을 많이 줘요. 근데도 이게 안 돼, 제대로가. 신축이라고 뭐, 예, 더 잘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예, 생각을 깨세요. 그렇지 않아요. <laughs> 예, 그래도 오늘은 바람도 적당히 불어주고 예, 시원하게 일을 했습니다. 아, 근데 여름에 진짜 일 못하겠네요. 너무 더워요. 특히 완전 제거는 못하게, 못할 정도로 아, 힘들어요. 땡볕에서 막 매달려서 뜯고 갈고. 아, 아무튼 내일부터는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빨리 정리하고 맞춰보겠습니다. 여기 보일러 사장님한테도 전화해가지고 남은 거 어디다 남, 저 드리고 가냐 물어보고요. 예, 일단 맞춰볼게요. 예, 이제 마치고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개. 일단 한번 다시 확인 좀 하고요. 이 후렌치가 너무 많이 남는데 제가 여유분을 통 안에 넣고 있긴 했는데 갖고 통 안에 어 그래도 이게 좀 찜찜해가지고 한 바퀴 돌아보고 확인해보고 그러고 갈게요. 아, 정리할게요. 어, 다 맞는데 저쪽에 지금 오늘 제가 네 개 했고 <coughs> 어제 아홉, 아홉 개 했고 맞는데 열세 개니까 지금 네 개 했고 이쪽에 세 개 있단 말이죠. 여기 한 개, 여기 한 개, 그리고 여기 한 개 있고 이쪽에 한 개 있고 해서 세 개. 맞아요. 여기 두 개가 숨어 있어요, 중간에. 저거 자뒀고. 어. 그러면 네 개, 세 개니까 일곱 개죠. 어, 여기 두 개가 어? 하나, 둘, 세 개인데? 하나, 둘, 세 개. 그러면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여덟 개네, 여덟 개. 어, 맞네. 한 개, 두 개, 세 개, 이쪽에 한 개. 저기 네 개. 여덟 개인데 그럼? 하나, 둘, 셋, 네 개, 여덟 개. 저쪽이 다섯 개가 있었다고요. 그래서 총 열세 개가 맞아요. 어. 여기까지 여덟 개. 네, 여덟 개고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여기 네 개, 한 개가 반대쪽에 한 개가 있고. 어, 다 들어갔어요. 어. 제가 가구통에 여유분을 안 담아야 되겠네요. 그, 그래야 이 남는 게 아니면 여유분을 몇 개를 넣, 담았는지 이 계산을 하고 해야 되겠어요. 어, 다 들어갔어요. 한 개, 두 개, 세 개 들어갔고, 저거 네 개 들어갔고, 어제는 뭐 밥도 안 먹고 미친 듯이 했으니까 엄청 많이 했죠. 오늘은 어제 무리하는 바람에 어, 몸이 너무 힘든 상황이라 조금 더디게 쉬어가면서 했고요. 아, 어제 한 줄 타고 땡겨 올리고 한 줄 타고 땡겨 올리고 여기서 저쪽까지 갔으니까 아, 어마무지하게 한 겁니다. 진짜 초능력을 발휘해가지고. 예, 물론 이걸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도 다 그렇게 일해요. 예, 이쪽에 한 개.
응, 다섯 개 맞잖아요. 다 들어갔고요. 저 끝에 한 개 있는 거 맞네. 응, 잘 들어갔네요. 완벽하게 끝났네요. 어, 아무튼 어제 일량이 많고 막 이래가지고, 아, 올해 진짜 어제는 또 덥지가 않았잖아요. 흐려가지고 바람도 엄청나게 불고, 아, 정말 이 안 더워가지고 몸이 움직였지, 더웠으면은 어제 그렇게 치고 나가지도 못했어요. 한 더운 날하고 안 더운 날 비교를 하면 한 두 배 차이 나요. 두 배 차이나. 더운 날에는 거의 절반도 못했을 거예요 아마. 아, 폭염이고 막 이랬으면. 근데 어제 시원했기 때문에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무서워서 그랬지 시원은 했어요. 그래서 많이 치고 나갔죠. 한 개, 어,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맞네. 열세 개 다 맞아요. 아, 그러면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차에 가서 싣고 내일 또 이제 아파트 일 가야 되니까 빨리 창고 가가지고, 네, 아파트 그 일할 준비 해보겠습니다. 아, 이 사상, 아, 이 사상 진짜 엄청 많이 왔어요. 여기 있는 건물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거의 후드캡 연도는 제가 다 한 것 같아요. 예. 요, 요 최근에 올 초에도 많이 왔고, 최근에 진 건물들은 거의 제가 다 넣은 것 같아요. 요 서임 빼고. <laughs> 아무튼 예, 저 뭐, 뭐더라? 아, 예, 줄 안 날렸나 한번 보고, 어, 지하 가서 차에 연장 넣고 옥상 가서 줄 걷어 내려올게요. 예. 어, 괜찮네요. 아까는 여기로 바람 좀 불었는데 지금은 줄 자체가 안 날리네요. 아, 일단 아, 아, 챙겨서 집에 가야 되겠습니다. 일단 밥을 좀 먹고 가야 되는데 일단 챙겨 내려오고, 예, 밥집 찾아볼게요. 예, 차는 주차는 현장에 돼 있으니까, 아, 밥 먹을 데가 있나? 안 보이네. 터미널 앞이라 있을 텐데 잘 안 보이네요. 아, 주례로 가야 되겠네요. 어, 돈가스 먹으러 갈까? 또 아무튼 줄 다 걷었고요. 네, 가보겠습니다. 창고로 일단 밥 먹고 가야 되는데 일단은 내일 일할 거 또 챙기러 가볼게요. 네, 이제 다 됐습니다. 다 실었고 이 쓰레기는 싣고 올라가서 압력박스에 버리면 되고요. 네. 이 디월트 이 십이 볼트 후레쉬가, 아, 이게 진짜 좋네요. 이게 랜턴은 걸어야 되는데 얘는 딱 어디든지 세우기만 하면 되니까, 네, 좋아요. 어, 누가 연장 하나 이 빠뜨리고 갔네. 이렇다니까요. 이거 전에 부경대학교에서도 그 목수분들이 연장을 빠뜨리고 갔더라고요. 그 열어보니까 레이저 레벨기였어요. 레이저 레벨기. 어, 그래서 그 경비실에 제가 맡겼습니다. 그 도로 인도에다가 그걸 흘리고 갔어요. 아, 다들 정신이 없어요. 정신이. 저도 그렇고. 근데 저는 연장 잃어버리는 거를 굉장히 싫어하기 때문에 몇 번이든 챙겨요. 이거 이에스 건데, 네, 이 빠뜨리고 간 거예요, 이거. 아, 연장을 빠뜨리면 그 써야 할 때 없으면 어떻게 할 거예요, 이거. 뭔가 한번 열어볼게요. 예, 저 궁금하잖아요. 어, 저는 필요가 없는 거예요, 믹서들이. 물론 또 너네 거 건들면 안 되죠. 어, 굉장히 오래 손때가 묻은 제품이네. 아, 연장이네. 이거 뭐 이 현장 갔으면은 뭐 새로 하나 사야 되는 거고, 만약에 그 현장 부근에 있으면 그, 어, 왜 안 당기노? 찾으러 오겠죠. 이것도 살려면 엄청 비싸요. 뭐야.
자, 그러면 어, 너 같으면 찾으러 오겠다. 저는 연장 잃어버리면 무조건 찾으러 가요. 예. 그 잠을 못, 못 자요. 왜냐면 옛날에 연장 진짜 사자마자 잊어버린 적도 있거든요. 몇십만 원짜리를. 예. 그래서 연장은 무조건 챙겨요. 이 잃어버리면은 손해가 엄청 커요. 예. 어, 아무튼 저기 그대로 있어요. 저는 이 너네 거를 손을 안 대기 때문에. 이 보통 하긴 뭐 딴 사람들도 손 안 대죠, 너네 거. 그대로 있어요. 예, 아까 그때서부터 지금까지 이 영상 계속 풀로 찍고 있는 겁니다. 예, 왜냐면 혹시라도, 예, 없어져서 제가 차를 여기 마지막에 댔다가 없어졌다 이러면은 저를 의심할 수 있기 때문에 사람 일은 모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찍고 일 층까지 찍고 올라가야죠. 일 층에서 뭐 다시 안 들어오고 나갔다는 거를 씨씨티비 같은 자료가 있을 테니까. 하여간 이 아무리 좋은 물건이라도 너네 건 손대면 안 돼요. 예. 그 옛날에 레벨기 그, 그 동서대학교였나? 밑에 거는 경남정보대인가? 거기 아무튼 완전 새 거더라고요, 새 거. 그래서 제가 인도에 있었어요, 인도. 제가 그 건물에 밤에 그 유리 각변기로 갔는데 그거 딱 빠뜨리고 간 거예요. 그거 하나만. 아, 새 건데. 그 인터넷으로 검색해 보니까 그렇게 비싼 건 아니고요. 어, 풀세트로 한 이십만 원 하더라고요. 그래도 그 사람들한테는 아무리 작은 연장이라도 없으면은 안 되는 거거든요. 그게 없으면 또 사야 돼요. 예, 그것도 저희를 하는 사람들은 어, 없어지면은 또 저걸 사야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지금 저기 어디에 흘렸는지 기억을 못 할 수도 있고, 지방 사람이라 다시 오기가 어려울 수도 있고, 아, 그렇겠죠. 저는 그때 레벨기는 그, 그, 그 경남정보대 그 건물 경비 아저씨한테 밤에 이거 좀 잘 보관해달라, 이 목수분들이 흘리고 간 것 같다, 그렇게 맡겼고요. 찾아갔는지 모르겠어요. 그 안 찾아갔을 가능성도 높, 높습니다. 다른 지방 사람이면, 예, 찾으러 오는 것보다 그냥 하나 산다 이럴 수도 있고요. 그 레벨기가 그렇게 고가품은 아니었거든요. 예, 아무튼 공구 잊어버리면 일에 차질이 생겨요. 거기다 놓고 그걸 쏙 빼트리고 갔어. 그 전에 레벨기, 그 전 레벨기 또 있어요. 아는 형이 또 저한테 선물해 줬어요, 중국산. 예, 아마 그것도 한 이십만 원 할 겁니다. 쓸 일이 없는데 나는 레벨기. 아무튼 주니까 받긴 받았는데 당근에 팔아야 되겠어요. <coughs> 아무튼 저는 뭐 그라인더하고 송풍기, 예, 믹서 드릴도 뭐 필요하고 임팩 뭐 요 정도만 있으면 되니까요. 오, 이거 잘못 내려왔나? 뭐 푹 내려가는데? 뭐야 이거? 오, 이거 바꿔요, 바꿔요. 다시 다시. 오, 이거 분명히 보고 갔는데? 왜 푹 내려가지 차가? 어? 어, 이거 브레이크에서 삑삑 소리가 나요. 라이닝 간지도 얼마 안 됐는데. 어, 잘못 내려갔네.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와, 야, 밑에가 잘 안 보이네, 안 보이긴. 요, 요로 내려갔어요, 요로. 와. 와, 여기 차들이 많이 다니네요, 여기. 어제도 여기서 나갈 때 오래 걸렸어요. 그냥 가버릴까? 저 반대에서도 차가 오는데, 어우. 아무튼 오늘 일단 창고로 빨리 갈게요, 이제. 차 계속 와, 이거. 나가기도 못하게. <laughs> 아, 오늘은 짜장면이 땡기네요, 짜장면. 짜장면 먹으러 가야 되겠습니다. <laughs> 어허, 근데 중식을 뭘 먹을까요? 저는 볶음밥은 별로 안 좋아하고, 어, 오늘 잡채밥을 한번 먹어볼까? 잡채밥? 네, 잡채밥 먹어야 되겠네요. <laughs> 아무튼 저기 진미가 저기 가서 먹을 거예요.
에, 오늘 누군가 짜장면 먹는 영상을 봐가지고, 아, 이게 아니구나. 예, 가볼게요. 예, 짜장면 먹으러. 음, 잡채밥 먹어야지. <laughs> 어, 이제 밥도 먹었고요. 일단은 창고로 가야 되는데 잠깐 집에 들려야 되겠어요. 예, 수첩을 안 갖고 나왔습니다 오늘. 그 내일 일갈 집에 전화를 해야 되는데 지금 뭐, 뭐 어느 집인지 모르겠어요. 아, 수첩을, 아, 정신이 없으니까. 그 아까 그 연장 올리고 간 아저씨 봤죠? <laughs> 저 똑같습니다. 정신이 없어요. 일단 집에 가서 수첩부터 보고요. 네, 이제 수첩 챙겼고요. 이십사 년인데 이십삼 년도 수첩이네. 네, 계양전기에서 줬어요. 어, 어, 예, 작년인가? 아무튼 계양전기에서, 예, 이, 이 선물을 엄청 많이 받았어요. 계양전기가 되게 공격적으로, 예, 마케팅을 많이 하고 있죠. 지금도 하고 있을 거예요. 네, 어, 너무 많이 받기만 해가지고 미안해서 좀 <laughs> 활동을 안 해요, 계양전기. 아무튼 일단 창고 가가지고 내일 일할 거 챙기고요. 아, 쪄 죽겠네요. 저 잘 붙어있네, 실리콘 껍데기. <laughs> 일부러 붙여놨어요. 이렇게 차 옆에 오면 맞을 수 있다. 예, 이거를 보여주는 거죠. 자, 그러면 가볼까요? 아, 완전 졸리네요, 졸려. 예, 밥 먹고 나니까. 네. 일단은 빨리 전화하고 챙겨보겠습니다. 아, 잠깐 다른 거 보고, 아, 저거 외부로 보다가 다른 집에 또 전화를 했네요. 아, 다 기다리고 있는데 내일 갈 집에 전화를 해야 되는데 다른 집을 눌렀다가 끊었어요. 아, 참, 이, 이, 이래버리면 안 되거든요, 이거. 네, 아무튼 아직 통화가 안 됐고요. 일단은, 예, 안전 통로도 있어야 되고 그렇네요. 일단 챙겨보겠습니다. 내일하고 모레 비가 안 올 것 같아요. 아, 이것도 언제 다 내리고 또 실랑 모르겠네요. 아, 이, 이것도 보통이 아, 아니에요, 이거 싣고 내리는 거. 네, 아무튼 천천히 또 풀어보겠습니다. 예, 이번엔 백업재 상당히 오래 쓰겠네요. 예, 아주 많이 했습니다, 이번에. 저번에 조금 해가지고 오십 평 한 집 하니까 아예 없었어요. 또 뭐 실어야 되지? 안전통로 실어야 되고 또 뭐 실을 게 있었는데 다 실었나? 아, 이 머리가 안 좋으니까 기억이 안 나요, 진짜. 아, 어째 어째 꾸역꾸역 다 들어가긴 한 것 같은데요. 아, 이 빗자루하고 수레바지하고 이걸 먼저 넣었어야 되는데, 저 빈 공간에 의자하고. 헤헤. 아무튼 뭐 어쨌든 넣어보겠습니다. 이 갖고는 가야 되니까. 도, 도로 끌어야 되나 저거? 아, 지, 들어갈 공간이 없잖아요 지금 의자가. 쓰레바지는 어째 들어가겠는데. 아, 아무튼 요거 나와 있는 거 정리 좀 하고요. 지 자리들로 먼 도로 집어넣고. 아하, 다 돼 가나봐요. 아, 빠진 건 없는 것 같아요 이제. 아, 예, 이제 다 됐습니다. 이래도 뭐 빠뜨린 거 있을지 몰라요. 아무튼 지금은 뭐 다 된 것 같고, 일단 가볼게요. 내일부터 또 열심히 일하려면 빨리 집에 가서 쉬어야죠. 아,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